청주 시내버스 파행 운행이 사흘 만에 잠정 타결됐습니다. 단일 요금제와 무료 환승이 조만간 정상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해승 기잡니다.
잠정 합의 내용은 세가집니다. 시내버스 무료 환승 보조금 비율을 당초 80%에서 100%로 인상하고 청주청원 단일요금제 손실금은 올해 10억 원과 내년 1월에서 3월분을 청주시가 우선 지급한 뒤 버스 회사들이 나중에 정산한다는 내용입니다. 청주교통과 동양교통 노조는 청주시가 제안한 합의안을 시내버스 공동관리위원회와 합의하면 즉시 정상 운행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내버스 파행 운행에 가족의 생활 10월 27일 날 운수회사 버스 사용자들과 합의를 한다면 합의 서명하는 즉시 지금 파행 운행을 하고 있는 시내버스를 정상화 운행할 것임을 밝히는 바입니다.
청주시도 합의 내용에 문제가 없다며 시내버스 공동관리위원회와 서면 합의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공동관리위원회, 즉 6개사 대표와 청주시장과의 그 합의 각서는 서로 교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청주교통과 동양교통 노조는 청주시가 6개 버스업체에 지원할 단일요금 손실액을 102억 원에서 71억 원으로 조정한 데 반발해 지난 25일부터 단일요금제와 무료 환승을 거부해왔습니다. MBC 뉴스 이해승입니다.